어, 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서울시 역세권 준공업지역의 소규모 재개발, 도입, 도심공, 도심 주택공급 확대에 관한, 어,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어, 관련된 보도자료를 읽어보고, 어, 서울시에서 발표를, 어, 한 그 서, 그 서울시 빈집 및, 어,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일부 조례 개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례 개정은 십이월 삼십일 날 서울시보에 올라왔고, 어, 일단은 먼저 볼 소규모 재개발 도입 주택공급 확대와 관련된 거는 일월 오일, 최근 일월 오일에, 어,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보도된 자료입니다. <clears throat> 네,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어, 소규모 재개발 운영 기준 신설, 서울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조례를 개정을 했고, 오천 제곱미터 미만 구도심 지역의 도시 환경 개선, 주택 공급, 지역 활성화 동시 기대, 어, 용적률 완화로 고밀 개발 가능, 늘어난 용적률 오십 퍼센트는 공공임대주택, 상가, 산업시설 등, 어, 공급을 하겠다. 서울 전역 삼백칠 개의 철도역 주변 역세권과 준공업지역에서 사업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어, 요약해서 보도가 됐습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낙후된 역세권과 준공업지역의 도시환경을 개선하고 주택공급 활성화를 위해서 소규모 재개발을 도입한다. 구도심이지만, 구도심이지만 신축, 구축 건물이 혼재돼 있어 대규모 개발이 어려운 오천 제곱미터 미만의, 어, 소규모 필지를 대상으로 하고 상가, 공장, 밀집지역이 같이, 어, 기존에, 어, 그 상가, 공장, 밀집지역 같이 기존에 주택 없던 지역에도 아파트 재개발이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오천 제곱미터 미만이고, 어, 상가나 공장 같은 게 있는 지역에도 아파트 주택 공급을 확대할 수 있다 라고 나왔습니다. 어, 최대 준주거지역 최고 용적률 오백 퍼센트까지 용도지역 상향을 고-, 통해서 고밀 개발이 가나, 가능하고, 어, 완화받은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는 지역 특성에 맞는 공공시설로 공급을 해서, 어, 공공기여에도, 어, 쓰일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합니다. 완화받은 용적률이기 때문에, 어, 기존 용적률, 어, 그 최, 최고로 이제 받은 용적률이 아니라 원래대로 했다라면 용적률이 요만큼이었는데 인센티브를 받아서 완화를 받아서, 어, 더 늘어난 용적률, 늘어난 분에 대해서, 어, 완화 조건을 받은 분야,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의 절반만, 어, 지역 특성에 맞는 공공기여에 쓰이도록 이렇게 지정을 어, 했습니다. 서울시는 어, 서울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조례를 개정했다라고 밝혔고 십이월 삼십일 어, 이거는 이제 뒤에 다시 살펴보도록, 조례를 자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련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빈집 및 소규모 저-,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서 소규모 재개발은 면적 오천 제곱미터 미만, 노후 불량 건축물 수가 전체 건축물 수의 삼분의 이 이상, 그 다음에 폭 사 미터와 팔 미터 이상, 둘 이상의 도로에 접해야 하는 요건을 갖춰야 한다. 다만 재개발, 재건축 등 정비구역 및 정비 예정구역, 재정비 촉진지구, 도시개발구역 등으로 지정된 지역은 사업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소규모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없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법에서는 지자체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한 소규모 재개발 사업의 대상지 범위와 용도지역 변경 범위, 늘어나는 용적률의 기부채납 비율과 용도 등을 신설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은, 어, 완화받은 만큼 공공에도 기여할 수 있도록, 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쪽으로, 어, 방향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 우선 소규모 재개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역세권의 범위는 승강장 경계 이백오십 미터고 이백오십 미터. 다만 도입 초기인 만큼 사업을, 어, 활성화하고 역세권 활성화 사업 등 타 사업과의 형평성을 감안해서 삼 년간 한시적으로 역세권 범위를 삼백오십 미터 이내로 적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기존에 이제 역이 있다면 역에서, 역에서 삼백오십 미터에 떨어진 요, 어, 지역은 삼백오십 미터 떨어진 요 지역의, 어, 토지 가격이, 어, 상당히 올라갈 수, 가능성이 있다. 요, 어, 소위 말해서 다세대 주택, 빌라, 연립 같은 경우, 경우에도 역에서 삼십, 삼백오십 미터 이내면은, 어, 상당히 지금 땅을, 어, 다세대 빌라를 지을 땅도 부족한 상황에서 삼 년간 한시적으로, 어, 완화 적용을 하기 때문에 삼백오십 미터 이하, 이내에 들어가 있는 빌라의, 어, 토지 땅값은 또 사, 다른 데에 비해서 더 상승 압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지역 변경은 이 종, 일본 일반 주거지역은 삼 종, 어, 일, 아, 잘못 얘기했습니다. 띄어쓰기를. 네. 용도지역 변경은 이 종 일반 지역, 일반 주거지역은 삼 종 일반 지역, 주거지역 또는 최대 준주거지역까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준주거지역까지 확대, 어, 가능하고, 용도지역별로 법적 상한 용적률까지 용적률을 완화받을 수 있다. 예컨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준주거지역으로 상향될 경우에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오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완화받아서 고밀개발이 가능해, 가능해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용도지역 변경에 따라 늘어나는 용적률의 늘어나는 용적률입니다. 늘어나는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는 지역 특성에 따라 다양한 공공시설로 공급할 수 있도록 했고, 어, 신혼부부, 사회초년생, 일 인 가구, 주거 취약 계층 등을 위한 공공임대주택뿐 아니라 영세상인 보호를 위한 공공임대상가 지역산업 살-, 활성화를 위한 공공임대산업시설도 가능하다고, 어, 되어 있습니다. 시는 이번 조례 개정으로 서울 전역 삼백칠 개 철도역 주변 역세권과 준공업지역에서 소규모 재개발 사업 추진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하면서, 어, 주택 공급에 좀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시는 소규모 재개발이 새롭게 도입되는 사업인 만큼 도입 초기 혼란을 방지하고 민간 사업자의 원활한 사업 추진과 관련 공무원의 업무 수행을 지원하기 위한 소규모 재개발 사업 업무 처리 기준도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오 일부터 서울시 균형발전 포털 홈페이지, 어, 주소에서, 어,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 업무 처리 기준은 사업 요건과 절차, 용도지역, 조정 및 용적률 완화 기준 등 사업 추진 및 업무에 필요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붙임 부분입니다. 서울시 소규모 재개발 사업 업무 처리 기준을 요약본입니다. 어, 해당 내용은 이제 여기 그 서울시 균형발전 포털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요거에 대한 요약본이 같이 보도자료에 첨부가 돼 있습니다. 주요 원칙은 조례 개정 대비 법령 위임사항 등의 운영기준 마련을 통해 주택공급 활성화를 지원하고 역세권 준공업지역 관련 기준, 계획 등 기존 도시관리 체계와의 정합성을 확보한다. 이 원칙을 세워두고, 소규모 재개발 사업 입지 요건은 역세권 이백오십 미터 이내이지만 삼 년간 한시적으로 삼백오십 미터 또는 준공업지역으로서 면적 오천 제곱미터 미만, 건축물 노후도 삼분의 이 이상, 폭 사 미터, 팔 미터 이상의 둘 이상의 도로에 접하는 지역으로, 어, 입지 조건을, 어, 명시해 놨습니다. 정비구역 및 정비 예정구역, 재정비 촉진지구, 도시개발구역 등 기존 사업지역, 사업지역 내에 소규모 재개발 사업은 이제 제한됩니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 예정 구역 지정 요건 및 절차. 어, 요건은 소규모 재개발 사업 입지 요건을 충족하는 지역으로서 토지 등 소유자의 사분의 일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동의 요건을 거쳐야 합니다. 어, 절차는 용도 지역 조정, 조례 범위 초과, 밀도 계획 등, 어, 협의 시 도시재생위원회 사전 자문 이행을 한다라고 돼 있고, 어, 순차적으로 보면 예정구역 지정을 제한을 하고 토지 등 소유자가 자치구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관련 기관의 협의를 통해서, 그 다음에 도시재생위원회 사전 자문을 거쳐서 어, 이제 자치구의 주민 공람 기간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의회 의견 청취를 한 다음에 이제 자치구에서 예정구역을 지정하고 고시하도록 돼 있고, 고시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일 년 내에 사업시행자가 지-, 사업시행자 지정, 주민합의체 구성 신고 또는 조합 설립인가 미신청 시에는 지정이 취소됩니다. 그러니까 고시를 하고 나면, 어, 예정, 예정구역 고시가 되면, 아이쿠, 예정구역 고시가 되면 그 다음에 고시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어, 아무것도 안 하면 지정 취소되기 때문에, 어, 주택 공급을 위한 완화를 한 만큼 빨리빨리 진행해라. 정말로, 어, 간절하게 할 팀들만 해라. 뭐 요렇게 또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용도지역 조정 및 용적률 완화 기준은 용도지역 조정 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도시관리계획 변경 절차 병행 또는 지구단위계획 수립 의제 해서, 어, 서울시 용도지역 관리 방향 및 지정조정, 어, 가이드, 용도지역 조정 입지 요건에, 어, 준용하도록, 어, 하고 있습니다. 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이하는 용도지역 조정 시, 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과 동일 기준을 적용을 하고, 용도지역 미조정 시 통합심의를 통해서 층수 완화를, 어, 진행하게 됩니다. 용적률 초과로 제공하는 건축물 용도 및 일반사항 적용 기준 등. 용적률 초과로 제공하는 건축물의 용도는 공공임대주택 이외에, 어, 공공임대산업시설, 공공임대상가, 통합심의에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시설 공-, 건설을, 어, 공급을 합니다. 도로 저층부 용도, 건축선 등의 일반 사항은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 일반 재생관리 지침을 준용을 하고 따르고 통합심의를 통해서 완화가 가능하다라고 돼 있습니다. 어, 일단 서울시에서 오세훈 시장이 이제 부임을 하면서, 어, 일단 주택 공급과 관련된 시그널을 계속 주고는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주택 공급을 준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도 내, 나왔지만 요 절차를 밟는 것만 해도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데, 어, 예정구역으로 지정되고 고시가 된다 하더라도 거기서부터 또다시 이제 그 주민합의체를 구성하거나 조합 설립이 돼서 또 사업이 시행돼서 어, 착공에 들어가기까지도 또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고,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어, 주민들의 어떤 합의가 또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건설이라는 게 뭐 무슨 찰흙으로 이렇게 빚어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착공에 들어가도 준공까지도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주택 공급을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일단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삼 년간 어, 한시적으로 역세권에 삼백오십 미터로 완화 조건, 입주 요건을 줬지만, 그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는 이 입주 요건을 삼, 삼백오십 미터로 완화해 줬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소규모 재개발을 자, 이, 이거조차 완화를 시키면서 추진하는 이유가 대단지나 소위 말하는 좀 사람들이 모두가 더 선호하는 살기 좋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어, 주택 공급을 하기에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기 때문에 나홀로 아파트라도 지어서 주택을 계속 개수를 늘려라. 지금 이런 시그널까지, 어, 오세훈 시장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공공에도 기여를 할 수 있게끔, 어, 서울시에 기여를 할 수 있게끔, 어, 그런 부분도, 그런 부분도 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법령상 업무 처리 기준으로 나타내 놨습니다. 어, 지금 주택공급 시그널을 주고는 있지만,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당장 주택공급이 쏟아질 가능성이 없고, 그리고, 어, 지금 뭐 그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관련된 것도 뉴스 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그렇게 속도가, 그렇게 속도가 많이 붙지가 않고 있습니다. 지정이 되더라도 거기서 설립이 돼서 착공에 들어가서 준공이 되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심지어 해지되거나, 어, 신청을 안 해버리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서울시에서 주택 공급과 관련된 시그널을 아무리 줘봤자, 어, 올해 내년 뭐 지금 주택 공급 부문에서 수요와 공급의 미스, 미스매칭은, 어, 여전히 할, 여전할 것으로 일단은 통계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나온 서울시, 어, 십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이제 십오인데 여기서 팔백이십, 아, 팔천이백구십일 호, 팔천이백구십일 호를 보면 서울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죠. 어, 여기 보시면 서울시 홈페이지에 서울 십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에, 어, 공지가 됐고, 이 중에서 팔천이백구십일 호 서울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를 보시면, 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백팔십팔 페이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큰, 어, 책자인데 백팔십팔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보도된 내용을 사실 보시면 뭐 사실 내용은 다 오히려 잘 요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것만 보시면 되고, 어, 일단은 구체적으로, 어, 조례 자체를 먼저 보고자 하시는 분들만, 어, 요 십오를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어, 영상으로, 어, 요 십오를 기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였죠. 네, 찾았습니다. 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어, 서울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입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제이 조의 이 노후 불량 건축물에 대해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법 제이 조 이 항에 따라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의 노후 불량 건축물의 기준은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및 같은 주-, 같은 조례 제사 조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법 제이 조 제일 항 제구 호의 소규모 주택정비관리지역 내에서 주택으로 쓰이는 바닥 면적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공동주택의 노후 불량 건축물로 보는 경과년수 기준을 이십 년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영 제삼 조 제일 항 제사 호 가목 단서에 따라 시, 도, 조례로 증감하는 역세권의 범위는 이백오십 미터, 그 다음에, 어, 칠 번 규칙 제이 조 이 항 대괄호 안에서 시, 도, 조례로 달리 정하는 기준은, 어, 팔 미터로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러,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요약본을 보시는 게 편하고, 평소에도 법령을 좀 보시는, 어, 보시는 게 편하고 좀 익숙하신 분들은, 어, 물론 직접 이렇게 읽어보는 게 더 자세하고 확실하겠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여기서 중요한 걸 한번 보시면 어, 요, 여기 아까 그 요약본에 나와 있는 거 부칙에 나와 있습니다. 제이 조 역세권의 범위 적용례에서 보면 제삼 조 육 항의 역세권 범위는 이 조례 시행일이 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한 다음 날부터 적용을 하고 이 조례 시행일로부터 삼 년까지 역세권 범위는 삼백오십 미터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정 이유를 보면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 소규모, 소규모 재개발 사업을 추가하며 어, 소규모 재개발 사업의 입지요건 영세상인 지원을 위해 임대로 공급하거나 직접 운영하는 시설물 및 공공임대상가 등의 건설이 가능토록 정하는 등 소규모 재개발 사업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자 한다. 소규모 재-, 주택정비사업의 관리지역 내에서 다세대 주택의 노후 불량 건축물로 보는 경과연수와 노후 불량 건축물 비율을 완화하고자 한다. 어, 요렇게 개정 이유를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개정 이유와 주요 내용을 보시면, 어, 좀 더 편하게 요약돼서 자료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만 읽어보면 주요 내용 가번에 보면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유형에 소규모 재개발 사업을 추가한다 돼 있고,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내에서 주택으로 쓰는 바닥면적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공동주택의 노후 불량 건축물로 보는 경과연수를 이십 년으로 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 비율을 오십칠 퍼센트로 완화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역, 역승강장 경계로부터 이백오십 미터인데 삼 년간 한시적으로 삼백오십 미터로 하고 사업시행구역의 집도 요건을, 어, 정해놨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이제 그 다음은 이제 건축조례 일부 개정조례입니다. 요거는 이제 또 차후에 다른 분, 부분에서, 어, 같이 영상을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소규모 주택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어, 최근 보도된 내용을, 어, 좀 같이 살펴봤습니다.